1960년 대서양 한가운데 미드 아틀란틱 그들은 말했어 아들아 넌 특별하단다 넌 대성 엄청난 일을 하기에 태어났단다지 너 그거 아니? 그들은 맞았어 토 울어 보도 토우라, 보도 토우라 바이오쇼크 시작하죠. 물속에 빠진 것 같네요. 오, 사려줘요, 살려줘요 시, 신발? 어 비싸 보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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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금 프로펠러야? 저건 엔진인 것 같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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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봐. 에이. 오다불 타고 있네. 여기서 어차피 죽을 거니까 살 길을 찾아보죠. 비행기다. 저 엔진인 것 같다. 우와우, 터졌죠. 사실 이 정도 거리면 죽을 텐데, 안 죽는 게 신기하다. 뭐지, 음, 비행기 빠지고 있고, 오오. 우 무게다. 신데 어 오. 오, 그래픽 고소? 잘생겠네 이거 왜 이래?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가막줄렀나 음, 반대편에도 길이 의미 없구요. 응? 음? 뭐라고? 선전물. 뭘까요? 어쩌죠? 살짝 뭘? 바로 써있었데 위대한 사슬 뭐가 위대한 사슬이야 예. Andrew Ryan은 어로. In one country is there a place for people like me? 뭐지라고? 슈돌이라. 이것도 뭐야? 태양, 물고기, 파도. 여기다가 어 파도 대신에 벼놓고 여기에다가 월계관 넣으면 딱 소비에트인데? 공산주의인데요? 과학, 사이언스, 인더스트리, 공업. 아트? 아트? 예술? 잠깐만, 근데 왜, 근왜 망치가 있어? 붓이랑 붓은 도왜 있어, 이거? 물속인 것 같고요. 알. 잠수정 레버. 서비스 라디오? 별의별 게다 있네. 이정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또 어디지? 10! Fat thumbs! 오~ 어, 유 뭐야 이거? 18! 어, 뭐야 거야 Fire at your f i n g e r t i p 뭐이신을의 나 안드루 라이언 난 당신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다 사람은 자신이 흘린 땀의 대가를 주장할 수 없는가 워싱턴의 사람은 말한다 없다 그것은 가난자의 것이다 바티칸 사람은 말한다 없다 호스토와 사람은 말한다 없다 그것은 모두의 것이다 나는 그들의 대답을 거부했다 대신 나는 다른 것을 선택했다 나는 불가능을 선택했다 나는 렉터를 선택했다 오우. 뭐야 대형 오징어다 예술가가 건물을 들어오지 않는 도시 과학자가 사소한 윤리적 문제에 얼매키지 않아도 위험한데? 되는 도시 위대한 이들이 사소한 것에 약받지 않는 도시 뭐라고? 수술을위에 흐린 땀이 있다면? 랩처는 언제라도 당신을 환영한다. 이거 막장이 돼요? 저거 뭐야? 와 어, 고래다. 고래다. 여러분 지금 바이오쇼크 하고 있는데요? 아틀라스? 그것도 뭐야? 자리. 대상한한판판에 있죠 스프라이 l 그건 t l e bit of a splicer. Splicer? I'm g o i 야 g to get a little b 쩌고 of a s p 만 i c e r I'm 수정 i 수정 to get a little bit of a s p l i 어 삼식이야. 사람 있네. 제가 자인가 보다. 그럴 거면싸 이놈아. 그럴 거면싸 비명 소리. 죽는, 죽는 소리? 죽는 소리? 와, 새로 왔나? 벌써 약쟁이에요. 뭐 부시는 소리가 나는데, 난똥 부리는 소리. 오오, 어, 정신없어. 어, 구멍 났었네? 떠나 이서나어 없어 스폰글 뭐야? 떡인데 저 다파 무적 잃어 칠게 <목소리> 그 비행기 추락해서 어떻게 살아는지 모르겠지만, <목소리> 이것도 다 하늘 뜻이겠지. 나냥 아들아쓰러 가네. 저것도 자네를 죽게 내버려 두지 않겠네. <목소리> 일단 움직이게. <목소리> 일단은 하이그라운드로 올라가야 되네. 그 <목소리> 하이그라운드 진짜. <목소리> I'm gonna need to draw around a but you're gonna have to trust me. Be the trouble? a sheet. Would you kindly find a crowbar or something? Crowbar? Bloody splicer, seal Johnny in before they. God damn splicers! What a spell! Push up, push up, push up! Tell me who? Oh yeah! You're better, you better, you better. I'm not a bad person! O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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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도 있고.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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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이수 없나? 어, 미안해. 한 사람이 있고, 응력 기원. 빠르리는 무기 최고인데요, 이거. 감자칩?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이건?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보자. 멋지게 전기 충격 파워 뭐야 뭔데 이건 뭔데 이전자 강화 자동 판매기 야 굳이 그걸 응? 음? <laughs> 아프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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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웃음> 기차게 유전자 <laughs> 포즈가 적어 성 되는 거야 뭐라고 조금만 버티면 모든 괜찮아질 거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왜 굳이 떨어지는 거죠? 이 잔챙이는 벌써 누가 해친 거 같은데? 아직 아담이 남아있는지난 몰라 들었어? 빨리 도망가자 위 e 유 위크, u 퍼퍼 a k c h a 만 것들은 아무 v e you. I l o 그렇다니까 빅데디가 뭐야 뭐야 어디 나중에 두고 보자고 o v 도 본다고요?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저게 빅, 빅데디였구나 저거 좀 보세요 아저씨 엔젤이에요 어우 그래서 빛 나는게 보여요 잠깐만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제 곧 천사가 될테니까요 천사가 뭐지? 빅데디는 빅 말을 못하나? 일어났다 일어났다 이봐, 친구 괜찮나? 플라스마 비들을 처음 받을 때는 꼭 뒷다리로 겉차인 느낌이지. 뭘뭐라고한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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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야? 여기다가 전규 충격을 다하면은 다같이 죽는 건가? 아주 흥미로운데? 시큐리스 모르겠다. 방금 어 생선이다. 먹으면 안 돼? 안 되나 보네. 적 상대로 가능해요? 시큐리스 뭐 뭐야 이거? 어 제더리 제더리? 고양이 사료다 근데 다 먹은 거 같네? 2부다 2부 부아 장치도 있고요 오부에 어 방금 콜레어야 뭐 콤보를 먹어서 지지고 패는 거예요 원투 펀치 원투 펀치 어허 2부 음. 시체 조사하고 음. 아프겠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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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딘가로? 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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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뭐지? 소화했어 오호오 뭐딴거 없나? 빨리 가자 그냥 내말좀 듣게 내게 가족이 있었어 그리고, 우리 가족을 차지시켜야 해. 하지만 스플이스 때문에 가족한테 다가갈 길이 네, 완전히 막혔어. 자네가 네, 넵튠의 은혜에서 우리 가족과 만난다면, 일반 희망은 있어. 지금 내 세상에서 가장 우수, 우수 사나운 사, 사람처럼 느껴지겠지만, 적어도 내게는 자네밖에 없어. 아내와 아이를 만나, 다시 만날 유일한 희망이야, 뭐지? 제발, 넵튠의 은혜 어쩌고 저쩌고 You're gonna have to save me from oh the plasmas changed everything, they destroyed our bodies, our minds. We couldn't handle it. Best friends butchering one another, babies strangled in cribs. 하겠다고? 우리는 어쩔 수 없, 없었어 친구끼리 서로 죽이고 악기의 위모차가 붙들여 죽었다네 도시가 온통 지옥으로 변한 거야 근데 왜 그런 거야? 플러스 미드? 이것 때문인가? 어 그렇다고 합니다 오 분위기 있긴 한데.. 어 불안하다 아예 애덤 에덤 도 뭐야

포도주 체력은 해보되지만 이브가 줄어들고 3달러다 제가 이거 시체 그건 아니겠지? 설마 여기서 갑자기 가로수님은 뭐예요 그리고 이거 하고 해서 잉 그냥 끝, 끝, 끝이야? 아싸 주그래프 진짜 좋다 주키는 이게 진짜 전기구이 아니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딴게전기고이가 아니라 나 여기다 쏘면 나도 죽는 거 아니야 근데? 오우야 이게 폴트인가보다 오 무서워라 전화 사용해서 뭐가 되는 거야? 신문 자동 판매? 무 i so 소리가 나죠? I I I I I I 유전자 l t h 많이 하면 뭔가 f 어, 방금 뭐 t h 있었던 거 아니야? So 모르겠다. 전기도 사용할 수 있네. 도대체 저걸 사용해서 어? 꼼꼼약 챙기고 아무것도 없고 올드 스톤? 저것도 뭐야 현실에 닭한 마리도 집어넣을 수 있는 구멍이 아직도 뚫려있는 이거 대체 뭐야 벌써 3주째라고 내가 무슨 영웅의 영국에... 오 뭐야 뭐야 야야야 All we c a 가 t h i n 가 about is the stink coming out of y 멍이 r 려 있어 또신 e 하게조 t it fixed. 우기를 어, 잠깐 넣어 집어넣어주겠나? 뭐지 는 아까 그였죠 저기 아래 that's 보이는 that's 게 그냥 아이 같나? 속지 말게 저건 리틀 시스터라는 거야 리틀 시스터 누군가 귀여운 아이들을 괴물로 monster. 괴물로 벗겨버렸지 세상에서 여기 정의는 right right 랩처에서 통하잖아 이거 랩처구나? 리틀 시스터는 아담을 같이 지니고 있는 지 아담. 아담 아담이란? 이 랩스를 움직이는 우전자 물질이야 모두가 그걸 가. 원하지 모두가 그걸, 그걸 필요하라고? 왜? 왜 필요하라는데? 그것도 얘기 안 해주면서 그렇게 바라본다고 어쩌라고 오우 자인한 소리 살, 살을.. 살? 어 살을 깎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스프라이스 다오아 이때 그치. 저기 빅데디야. 일단 스터가 다아보고이때는인테스를 시키지. 갑니다. 오, 크다. 아싸. 일단 총알을 먹고 뛰면 돼요. 됐고. <놀람>